옷을 왜 벗어?
아니 뭐, 야, 벗고 자, 자고 자는 거지 뭐. 아이고. 아,
벗지 말라고.
아이 진짜 왜 그래? 논다.
아, 벗지 말라 진짜.
아유 씨. 아, 진짜 잘 거야?
응.
야, 우리 오늘 한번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안 한 지 오래됐잖아. 자, 일로 와봐. 빨리 얘기해줘.
아유 진짜. 아유 참 성가시게 하네 진짜.
아, 한번 하고 자자고. 어?
아, 나 피곤해.
아니 뭐 누구는 뭐 안 피곤하냐? 나도 밖에서 진짜 열심히 일하고 왔어. 아 진짜.
그러니까 자자고.
아 그러니까 한번 하고 자자고.
아, 자자 자. 아유.
하, 진짜. 아우 씨. 야, 너 후회하지 마라. 어?
혼자 하고 와 빨리 가서 자자. 아. 아.
후회하지 마라. 삐졌다. 아, 참나, 가시라니.
가서 물 좀 떠와. 나 진짜.
야!
아, 물 좀 떠와. 나 진짜 기침 나.
야, 물 떠다 주면 물 먹고 한번 하는 거야?
아, 시끄러워. 갔다 와. 물 좀 갖고 와.
진짜 씨. 진짜 물 갖다 주면은 정신 바짝 차리고 한번 하는 거야?
아, 물 좀 갖고 와.
알았어. 아이, 기다려봐. 자자자자, 물 넣었다. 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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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. 자, 물 마셔, 물 마셔.
물 좀.
물 마셔.
아,
물 먹고 정신 좀 차려봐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오케이. 정신 깼지?
아, 보기 마. 그날이라고 나. 저로 가. 아,
아씨, 그럼 아까 진작에 얘기하지, 진짜. 아이고. 진짜 씨. 아, 나 진짜. 야. 그러면 아까 그러면 그날이라고 아까 진작에 얘기하던가. 사람 씨. 뭐라고? 아까 너 뭐라 그랬냐?
아, 시끄러. 말도 많네. 좀 자자.
뭐 혼자 오라고? 야, 내가 혼자 할 것 같으면 내가 너랑 결혼 왜 했는데? 혼자 할 때가 있고 같이 할 때가 있는 거지. 나 진짜 혼자 하... 아,
아, 그러니까 혼자 하고 오라고 빨리.
됐다고. 손대지 마.
갔다 와.
손대지 마.
알았지?
손대지 마.
갔다 와.
손대지 마.
아유, 새끼들아, 얼른 갔다 와.
하, 나 참나.
아, 너무 힘들어.
힘들긴 씨. 뭐 지만 힘드나? 밖에서 돈 버는 사람은 뭐, 씨, 뭐 그냥 놀면서 돈 버는 줄 아나? 그리고 아니 뭐 내가 내가 뭐 매, 맨날 하자 그러냐 맨날?
왜 나이가 들수록 말이 많아. 왜 이렇게 말이 많아, 나이가 들수록. 아우, 좀 조용히 해줘. 좀 자자고. 자자고.
에휴 진짜 씨. 아 진짜 뭐 하고 싶으면 좀 한 번씩 해주고 그러면은 덧나나? 내가 뭐 매일 해달라 그래 이제? 후회하지 마라. 어? 네가 하자 그래도 나 안 한다. 진짜.
아, 너 아직도 거기가 그게 좋냐? 아.
아유, 아유. 응. 야, 기침하고 그러지 마. 괜히 또 마음 약해지니까.
나 진짜 잔다. 어?
자라고.
생리한 지 얼마 된대?
자라고.
아니, 아니 알았다고. 야, 생리 막 시작했지? 그럼 해도 되잖아. 아 진짜 진짜.
아, 진짜!
아! 아이고.
아, 진짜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예, 주무세요. 주무세요.
아, 시끄러 진짜.
알았어. 자, 자, 자. 참 더럽고 치사하네 진짜. 아유 씨.